안녕하십니까, PJH입니다. 지난 시간에 제가 3×3 큐브에서 2층을 맞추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. 이번 강의에서는 거기에 이어서 이 윗면, 이 노란색 면 있죠? 흰색 면을 3단계에서 맞췄고 그 반대쪽 면에 십자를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십자를 만들 때는 첫 번째 한 칸, 두 번째 일자, 세 번째 기역자, 네 번째 십자, 이런 식으로 4단계를 걸쳐서 만들어집니다. 그러면 각자 어느 면을 보고 해야 될지가 달라지거든요. 일단 첫 번째 단계는 이렇게 한 칸밖에 없을 때입니다. 코너 조각은 신경 안 쓰셔도 되고 센터 조각과 엣지 조각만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처음에 이렇게 한 칸밖에 없을 때는 어느 면을 보고 공식을 사용하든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. 저는 이 빨간색 면을 보고 할게요. 그러면 공식 써줍니다. R, U, B, U prime, B prime, R prime. 이러면 이제 이런 모양이 됐죠. 이 일자는 이렇게 세로로 되어 있어야지 가로로 이렇게 오도록 하면 안 되고 세로로 오도록, 그러니까 초록색 면 또는 파란색 면을 보고 공식을 써주셔야 됩니다. 일자 할 때는 공식 똑같습니다. R, U, B, U prime, B prime, R prime. 이제 어떻게 됐나요? 세 번째 단계 기역자가 됐죠. 기역자의 경우는 여기서 꼭 이쪽 면을 보고 하셔야 됩니다. 이렇게 돼 있으면 이렇게 돌려가지고 이쪽 면을 보고 하셔야 되고요. 다른 어떤 면을 보고 해도 십자는 절대로 만들어지지 않습니다. 이쪽 면을 보고 공식 써줍니다. R, U, B, U prime, B prime, R prime. 그러면 이제 십자가 완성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윗면의 십자를 어떻게 만드는지 알려드렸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이 십자에 이어지는 여기 이 엣지 조각들을 어떻게 맞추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PJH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